여러분들의 집집마다 이천십칠 년도 예, 짧은 시간이 남아있지만 다 아주 잘 되시고 어, 부한이 하시는 사업들 다 대박나시라고 여기 있는 아라가 축원 한번 올리려고 합니다. 준비됐으면 갑시다. 경례.
장타령 들어간다. 낚시 타령 들어간다. 길로 길로 가다가 바늘 한 개를 주더라. 그 바늘 어쨌나 낚시 바늘 만들었지. 낚시 바늘 어땠느냐. 한강물에다가 던졌지. 한강물에 던져서 커다란 인원을 잡았네. 그 인원을 어땠느냐. 장치고 저치고 저치고 장치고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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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치고 장타령으로 들어간다. 허리시고라 들어간다. 타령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역설이가 죽지도 않고 와서 이와 이름이 이래고 붙고 연습판사가 자세로 발 돌아가고 살을 받으시고 우남불에 팔려서 위로 돌아왔네. 지리고 지리고 잘한다. 하고도 잘한다. 안냉구리는 둥구리 서구리는 쿵구리 이런 우리 개구리 이런 오리는 개구리. 한 발 가진 토끼는 두 발 가진 까마귀요 세 발 가진 똥먹이라 이발 가진 당나귀 먹는 이런 안기라. 기름통이라도 먹었는가 미끌미끌미끌미끌 자란다. 눈물통이라도 먹었는가 끔찍하게도 자란다. 냉수통이라도 먹었는가 시원시원하게 자란다. 지리고 지리고 잘한다. 엄마하고도 잘한다. 하나님이 주신 우리나라는 성성목도가 이난다. 높은 데 가면 자식이고 낮은 데 가면 돈이 든다. 봄 돌아오면 손을 모아서 한평천지나 하고 이를 뿌려 동에 내려와 북도나 싸준다. 다 그리우면 주시어요. 보고 백곡을 사랑하고 아들이 걸 먹네. 옹기종기 모여서 햇살 공부하게 말구나. 풍년일세 풍년일세 이제 가정에 풍년일세 올해 풍년 들었구나. 지타령 들어간다. 굴러간다. 굴러가령 밀려간다. 굴러간다. 홍마 아이바리 주름바리 기기바리 킹머리 알배바리 쟁대바리 한대바리 고쟁이바리 살대바 봄바지 옷바지 여름바지 옷바지 가을바지 옷바지 겨울바지 손바지 한동바지 짧은바지 길이바지 신사바지 중도바지 금달바지 중고지 진짜바지 아무거나 지리고 지리고 잘한다. 지리타령 들어간다. 군대령 들어간다. 서울장은 남대문 서대문 지방하문 온산의 구멍 길가에 흰빛 동방지풍대가 동바람이 나는 동해 벌통 소통만장 동저금통 주통기통 물통 콩나물통 상고통 할머니통 할아버지통 인장통 이통 대통 호탱통 인장통 인장통. 네가 잘나 일생이야. 내가 못나와 못오냐. 잘난 사람 있으면 못난 사람 있고 못난 사람 있으면 잘난 사람도 있느니라. 이런 사람은 저런 사람 못난 사람은 잘난 사람. 병신이라고 한탄 마소. 병신이라고 손가락질하지 마소. 이게 모두 타고난 병신. 이런 병신은 또 있나요? 이러한 사람은 저런 사람 못난 사람은 잘난 사람. 병신이라고 한탄 마소. 병신이라고 손가락질하지 마소. 이게 모두 타고난 병신. 이런 병신이라지만 여기 오신 여러분 나 같은 사람 보거들랑 여러분들 간섭하지 말고 이 형제
자, 여러분, 우리 아라품바의 뜨거운 박수와 함성 한번 주세요. 다시 한번 주세요.
아이고 세상에, 물 좀 주라야. 어머 참. 혹시 어제 오신 분 계셔요? 어제 오신 분. 어제 오신 분 한 명도 안 계셔. 오늘 쎄물이요? 오빠 어제 왔는가? 내가 어제 한 말이 있어. 사실은 나 차마 물 좀 먹고 얘기하면 안 될까? 예. 사실은 내가 어제 원주에서는 진짜로 공연 열심히 해야지 하고 생리가 있을까봐 약을 사실 먹었는데 어제 지랄한다고 생리가 터져본 거야. 넌 너희들은 뭐, 아, 니는 나하고 똑같냐, 아랫도리가. 아씨. 내 손, 진짜요. 그래가지고 진짜 어제 내가 공연을 하면서 막 젖꼭지 땡기고 허리가 뻐근하고 죽겠다고 했거든. 실은 나 너무 솔직해서 탈이긴 한데 이거 하고 나니까 죽겠네 그냥.
근데 다른 동네 가면 이런 게 있었어. 이거 한 번씩 하고 나면 사실 있잖아요. 온몸에 기운이 다 빠져불고 엔돌핀이 싹 가셔불고 진짜 죽을 맛이거든. 그 고생한다고 저기 여기 오기 전에는 진도 해남에서 일하고 왔거든요. 거기는 있잖아. 여기 밑에 있는 돌멩이로 뭔게 그거에다가 돈 오만 원, 만 원짜리 싸갖고 나한테 던져불더라고. 근데 이 동네는 그런 감각이 없네. 이런 말도 들었는데 혹시 줄 사람은 없는가? 네? 이렇게 막 한나절에 생리가 터져갖고 죽겠다는데도 한 명도 없어. 씨발고 나 집구석 들어가야 쓰겠다. 아야 우리 짐 싸갖고 가자. 근데 없어? <laughs> 아, 또 꼭 주라는 것은 아닌데. 오늘 내가 이놈으로 생리대 겁나게 큰 놈 살게. 이? 혹시 지금 남자친구가 마음에 안 들면 여기 하나 골라가. 성희, 이 우리 엄마도 있어. 오메 오메 어찌했을까? 이, 이 어째 화장품 하나 사지 그래. 이거 괜찮은 거 성리? 하, 또 엄마 고맙어요. 우리 엄마가 참말로 센스쟁이네. 여기도 있어. 오메 고마운 거 오빠. 나 데리고 가볼래? 여기 있어 성리. 성리 오늘 나 하루 빌려주면 안 돼. 내가 잘해줄게. 그래? 알았어. 오늘 두 시에 만나. 이쪽은 괜찮은데. 여보! 아니 성리. 어미 어미 얼굴도 그러고 이뻐갖고 시상에 시집도 잘 갔는갑다. 그쪽에 있는가 또? 손, 손 좀 들어. 핸드폰이요? 이 어미 오빠 시상에 아랫도리 건강하지라. 오메 보니까 우리 오라버니고 막 악수 한번 하게 오빠. 아이고 시상에 이놈의 귀한 돈을 갖다 내주고 진짜. 에이, 어디 또 있는가? 꼭 이 사람들이 욕을 얻어먹어야 한낮이 주구만. 아 진짜 지어갖고 죽겠네. 아이고 이제 난 태, 오메 우리 엄마 어쨌을까? 파마 약이라도 사지. 응? 불화자 살라? 내가 하나 보태줄게. 괜찮아? 아이 고맙소요. 아이, 어쨌거나 내가 오늘 든 사실 양이 최고 많은 날이라 이놈으로 큰 하기스 사갖고 쓸게. 이 고맙소야. 저것들하고 원래 안 나눠 먹으니까 진짜 좋다야. 왜? 얼마냐고 물어봐. 아, 이거 몇 장이냐고 물어본 것이 아니고 여기 우리 단장이 지가 호루라기 불름값 줄 사람 있냐고. 없대. 없어. 어디 저쪽에 없어 없어 언니야. 이, 이거 나눠 먹어야 돼? 그? 여보 있다 있다. 이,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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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내가 내가 갈게.
<laughs> 아니 등치가 겁나 큰데 날, 날렵하다 야. 아니 필요 없어. 아무거. 배불러 죽겠어. <laughs> 어찌 생긴 게 그렇게 생겼냐. <laughs> 네, 내 거요? 진짜 내가 생각해도 있지. 찰흙으로 빚어도 저렇게 붙여질까. <laughs> 근데 사람이 생긴 것 같고 판단한 것이 아닌데 이 속은 굉장히 알차대. 이것을, 이것을 안 달고 온 것이 탈이네. 영부 고생했어. <laughs> 고마워. <laughs> 봤어? 항상 막걸리에 젖어있는 사람이야. <laughs> 근데 희한한 것은 한 잔도 못 먹은 것이 탈이네. 네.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누가 주라고 하면 몸은 잘 줘. 그거 하나는 끝내주기 잘해. 네. 근데 나는 준다 해도 묵을 사람이 없네. 다 내가 애인이 있는 줄 알아. 자고로 우리 언니 오빠들은 이거를 잘 생각해야 돼. 이렇게 이쁜 것들은 여기가 겁나 깨끗하니 좋아. <laughs> 네. 착각하지 마. 못생겼다고 있잖아. 이럴 줄 아는데 안 그래. 너무나 사람들 이임으로 편하니까 그저 무거울어. 근데 나는 다 애인이 있는 줄 알고 무서워서 가까이 안 오네. 그러니까 늘 이렇게 이런 거야. 내 말이 맞아 틀려? 맞잖아. 지난해 오빠 바람둥이네. 여기 허벅지 머리 좀 봐봐라. 호딱 까져가지고. 예? 니꺼 내꺼 했었잖아. 예? 홀딱 까졌잖아. 그만해 그만해. 이러니까 홀딱 까져. <laughs> 그렇게 생각해야 돼. 진짜요. 그러다 보니까 이날 평생 애롭게 살다 보니까 그렇게 이렇게 마당에서 땀 흘리고 놀고 있네. 그러니까 우리 오빠들도 잘 생각해. 알았지? 예. 공기구원 제대로 하잖아 내가. 안 그래? 예. 근데 내가 이것도 하나 할래. 우리 엄마들 보니까는 참 얼굴도 이쁘고 피부도 곱고 그런데 이런 피부로